황가은 씨 총괄팀장으로의 자격은 충분합니다. 실사도 철저히 해왔고 현재 제형 패션의 문제점도 파악해 좋은 의견도 냈습니다.
하라 요기 집에는 지 남편 하나를 못 잡고 소신보고하게 만들어?
자네가 그렇게 판단할 정도면 진화황도 자신이 있으니까 총괄팀장 카드를 내밀었겠지. 어머니도 사람 보는 눈 틀리지 않으시니
우리 쪽도 포기 못해요. 몇 개월을 준비했는데 갑자기 뚝 떨어진 사람이 어떻게 그걸 대신할 수 있겠어요? 세린이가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니까 계약 전에 총괄 팀장직은 재고해 주세요.
명예회장님과 황 대표님이 결정한 것을 번복할 수는 없습니다. 다만 공정성 차원에서 신브랜드 기획 피티를 같이 시켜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. 명분이 있으니 그쪽에서도 마다하진 않을 겁니다.
경쟁 피티? 아니, 인사권은 우리한테 있는데 그게 말이 돼?
충분히 내밀 수 있는 카드야. 세린이가 잘해내면 되는 거고. 누가 됐든 공정하게 총괄팀장을 정하는 게 맞아. 그쪽에 타진해봐.
네.
아니, 어머님께서 알아서 하신다고 해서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그게 경쟁 피티예요?
내가 아니라 차본이 제안했어. 일이 이렇게 됐으니 어쩌겠니? 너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필사적으로 해야 한다. 나도 이번 기회는 절대로 놓치지 않을 거다. 이사진들 다 내 사람이야.
어머니 걱정 안 하셔도 된다니까요. 해봤자 제가 이겨요. 회장님도 괜히 이런저런만 나올까 봐 경쟁 피티 하라고 하신 거겠죠.
그래, 알았다. 총괄팀장직은 어떻게든 막아야 해. 내 비자금 통로를 뺏길 수 없지.
피티에 참석할 임원 명단입니다. 신브랜드 총괄팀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드렸습니다. 주세린 디자이너 밀 겁니다.
수고했어.
선엽 오빠가 경쟁 피티를 제안했다고? 참, 눈빛이 딱 은조 볼 때 그 눈빛이더니 아주 황근한테 홀딱 넘어갔구만. 하라도 발등에 불 떨어졌겠네. 이게 얼마짜리 계획서인데 총괄팀장은 당연히 내 거지. 모아라, 황가은 내가 제거해줄 테니까 나한테 고마워해야 할 거다.
불쾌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으시겠지만 황가은 씨가 총괄팀장직을 맡으려면 공정한 명분이 필요할 겁니다. 예상 못하셨으니 준비할 시간은 충분히 드리겠습니다.
아니요, 그럴 필요 없어요. 전쟁에 참여하면서 그런 준비도 안 했으려고요.
그럼 다행입니다.
근데 그 공정한 경쟁 차 본부장님이 제안하신 건가요?
네.
하나도 달라지지 않았네, 차선영. 일에 있어서 흔들림 없이 확고했지.
차본부장님 답네요.
무슨 뜻입니까? 저답다니.
말 그대로예요. 저도 만나 뵙기 전에 차본부장님에 대해서 좀 알아봤거든요. 차본부장님이 제가 영화 의상에 늑대 문양을 사용한 걸 알아냈듯이요.
그건...
투자 전쟁에서 상대를 파악하는 건 기본이죠. 그럼 피티 때 뵙죠.